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밭에 나왔어요. 밭에 나와서 농막이랑 밭 정리 좀 하고 지금 나물 뜯어서 밑반찬 만들 거예요. 제가 농작물 모종 사다 심느냐고 기존에 심어놨던 나물들을 며칠 안 돌아봤더니 지금 엄청 웃자라 가지고 지금 뜯어먹지 않으면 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나물을 여러 가지 뜯어갖고 지금 반찬을 만들 건데 몇 가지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오늘 다 뜯어서 제가 이것저것 해볼게요. 이제 밭 한 바퀴를 돌 건데, 와, 제가 부추도 조금 더 사다 심었거든요. 요것도 개량종이라고 하는데 부추, 그리고 지난번 엉아들께서 두메부추 심는 거 보여드렸더니 위에 잘라주라 해서 제가 싹 잘라서 정리를 했어요. 깨끗하죠? 자, 제일 먼저 이거 뭔지 아세요? 배암차즈기가 자라면 이렇게 돼요. <laughs> 야, 진짜 실하다. 저 오늘 배암차즈기 잘라가지고 장아찌를 담글 거예요. 배암차즈기로는. 이것 좀 보세요. 세상에. 굉장히 좋죠? 너무 좋아요. 세상에. 배암차즈기가 들깨처럼 자라거든요. 이거 잘라서 좀 쓰고 남은 거는 또 꽃 피고 씨앗 맺히면 내년에 또 먹을 수 있죠. 자, 뜯어볼 건데, 와, 많긴 많다. 칼로 이렇게 뜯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연하죠? 이렇게 잘라놓으면 곁순이 또 나와요. 꽃 피는데 아무 문제도 없지만 좀 남겨둘 거예요. 너무 많잖아요, 다 하기에. <laughs> 어디? 향이 크면서 약간 흐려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 자, 배암차즈기 많이 잘랐거든요. 이거 며칠 있다가 와보면 또 수북히 올라와 있을 거예요. 곁순이 막 정신없이 나오거든요, 잘라주면. 그 다음 나무를 자르러 갈 건데, 이거 지금 참죽나무 순이거든요. 이걸 작년에 심었는데 지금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우 되게 맛있겠다. 연하고. 요거 하나는 잠깐 남기고 요거 좀 컸어요. 이렇게. 와, 이것도 좀 어려요. 참죽나물순 맛볼 거예요 오늘. 이거 보세요. 이거 방풍나물. 와, 진짜 이것도 싹 다 베어주면 또 나오니까 밑둥을 싹 자를 거예요. 그냥 이렇게 싹 잘라줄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나오거든요. 자, 방풍나물도 이만큼 채취했어요. 그 다음은 삼잎국화예요. 제가 심었던 건데 엄청 많이 퍼졌거든요. 이것도 밑에를 이렇게 다 이렇게 싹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나오거든요. 이렇게 잘라줘야 연한 순이 또 나와요. 이렇게 싹 다 베어주는 거죠. 자, 삼잎국화 나물 획득. 자, 다음 나물은 부지깽이 나물이에요. 울릉도치. 와, 너무 많이 자랐죠? 세상에. 아, 이거 얼른 뜯어서 나물 먹어야 되는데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자라버렸네요. 위에 연한데 이렇게 뜯어주면 이렇게 곁순에서요 더 풍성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다 뜯어요. 연한데 그냥 싹 다 뜯어줄 거예요. 오늘 많이 해서 많으면 또 나눠 먹어야죠. 아, 나물 뜯는 소리는 언제나 경쾌하고 좋아요. 자, 부지깽이 나물 획득이에요. 향 너무 좋아. 와, 빨리 먹고 싶다. 자, 그 다음은 제가 구기자나물 뜯으러 왔어요. 구기자나물이 저희 밭 주변에 있었더라고요. 자, 지금 구기자나물이 이렇게 땅에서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나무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아, 이게 엄청 퍼질 거예요. 그죠? 땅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다 이제 퍼지는 증거죠. 와, 세상에 너무 좋다. 원래 구기자가 벌레가 잘 먹거든요. 이게 몸에 좋은 거는 알아가지고 벌레들이 구기자 나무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깨끗해요.
와, 뽕잎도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네요. 머지않아 뽕잎도 먹겠어요. 자, 구기자 나물까지 뜯었어요. 와, 무거워. 자, 다음은 잡초 제거도 할 겸 해서 지금 개망초를 뜯어야 돼요. 아, 여기가 이렇게 개망초가 나오면 안 되는 장소인데, 와, 이거 개망초 뜯어가지고 데쳐서 나물 볶음할 거예요. 이거는 정말 맛있죠? <laughs> 아시죠? <laughs> 개망초 나물 향도 좋고 식감도 좋고 최고의 진짜 잡초 고급 나물이에요. 잡초 중에 고급 나물. 어떤 고급 나물보다 맛있죠? 아, 향 올라오는 거 봐. 향 너무 좋아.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요거 채취에다가 데쳐서 꼭 짜가지고 들기름 넣고 파마늘 넣고 볶아보세요. 그냥 소금간만 하시면 돼요. 아, 들판에 최고 많은 게 진짜 개망초예요. 개망초. 와, 진짜 많어. 맛있는 나물인데 많아서 좋아요. 와, 많이 해야지. 와, 나물이 아주 바구니로 하나 가득이에요. 이거 큰 바구니거든요. 와, 지금 밭 한 바퀴 돌아서 뜯은 나물들이에요. 구기자, 방풍, 배암차즈기, 곰보배추, 울릉도치, 부지깽이 나물이요. 삼잎국화, 참죽나무순, 개망초나물. 이거 제가 얼른 다 반찬으로 해야 되는데 배암차즈기만 생으로 장아찌 할 거고요. 나머지는 다 데쳐서 무침할 거예요. 볶기도 하고. 배암차즈기 장아찌를 먼저 해볼게요. 컵에다 계량을 할게요. 간장 하나. 자, 물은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식초는 2배 식초거든요. 사과 2배 식초인데 반 컵만 넣을게요. 너무 시큼하면 덜 좋더라고요. 저는 반 컵만 넣을게요. 그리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넣어볼 거예요. 알룰로스 넣고 장아찌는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볼게요. 알룰로스도 반 컵이에요. 반 컵.
물기 뺀 배암차즈기예요. 다 깨끗이 씻었어요. 여기다가 만들어 놓은 간장물을 이렇게 부어 놓으면 이게 절거든요. 절면 그때 통에 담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배암차즈기가 다 절었어요. 굉장히 많은 것 같았지만 요 조그만 통으로 하나밖에 안 돼요. <laughs> 이거 지금 간장 소스 만들어서 한 거잖아요. 이거 끓이지 않아도 상하지 않아요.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다음번에 고기 먹을 기회 있으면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나물 무치고 볶고 해볼게요. 나물은 다 데쳤어요. 이거 삼잎국화예요. 삼잎국화. 대파, 마늘, 소금간만 할 거예요. 소금, 참기름, 깨. 자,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자, 이제 방풍나물이에요. 와, 이것 좀 보세요. 나물 반찬이 완성됐네요. 너무 푸짐하죠? 이야, <laughs> 너무 맛있겠다. 자, 가족들 먹을 반찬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씩 덜어다 먹을게요. 자, 이거는 울릉도 취나물 부지깽이 나물이에요. 오, 많이 먹을 거예요. 자, 이거는 참죽 나무순이에요. 이것 좀 보세요. 와, 맛있겠죠? <laughs> 와, 오늘은 담백하게 그냥 밥 위에다가 나물을 척척 놔서 먹을래요. 아, 향이 다 좋은 나물들이라 어떤 걸 먼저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어떡해. 제일 먼저 부지깽이 나물 먹을래요. 부지깽이 나물. 울릉도 취. 아, 데치는데 향이 아주 끝내주더라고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와, 너무 맛있다. 세상에. 왜 부지깽이 나물, 부지깽이 나물 하나 하겠어요. 와, 이렇게 맛있어, 세상에. 역시 울릉도 취. 와, 이렇게 맛있는 나물을 밭에 심어서 매년 먹는 거예요. 매년. 평생 먹을 수 있대요. <laughs> 와, 너무 맛있다. 그 다음은 삼잎국화예요. 삼잎국화. 야, 아, 삼엽국화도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건 방풍이에요, 방풍. 향이 진하다고 했는데, 와, 역시 향이 진짜 진하네요. 방풍나물이 몸에 좋긴 한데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진하다. 진짜. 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나물, 구기자나물이에요. 구기자나물은 고추장에 무침했어요. 탑을 써야지. 와. 와, 아, 대박. 구기자나물 너무 맛있어요. 연하고. 이 구기자나물에는 비타민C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들판에서 채취해다가 제가 밭에 심었는데 퍼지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희 밭 주변에 있었어요. 제가 발견을 못한 거였더라고요. 진짜 맛있다. 자, 이제 들판에 흔한 개망초나물이에요. 저희 밭에도 개망초나물 엄청 많아요. 이거 사실 골치 아픈 잡초거든요. 맛이 끝내줘, 영아들. 와, 대박이다. 와, 지금 개망초가 꽃대가 올라왔잖아요. 약간 쓴맛이 생겼어요. 근데 먹는데 되게 거슬리질 않거든요. 지금 부지런히 나물 이거 드셔도 돼요. 진짜 매일 먹을 수 있는 나물이에요, 이거는. 나가기만 하면 있거든요, 들판에. 너무 맛있어. 나물 한 번씩밖에 안 먹었는데 밥이 거의 없어요. 5가지 나물 중에 한 번만 더 먹으라고 하면 저 부지깽이 나물 먹을래요. 맛있다. 와, 너무 맛있어.
자, 그리고 이거는 참죽나무 순이에요. 제가 작년에 참죽나무 순을 먹어봤는데 그 향이랑 맛이 너무 좋아서 남편한테 심어달라고 했더니 이 묘목을 사서 심었거든요. 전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와, 대박. 끝내줘. 아, 사실 이거 고기 쌈 먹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지금 고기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밥을 이렇게 놔서 쌈 싸 먹어볼게요. 향 진짜 좋다. 참죽나무 순이에요. 와, 대박. 완전 연해요. 질길 것 같죠? 하나도 안 질기네요. 와, 너무 맛있다. 와, 연해. 생으로 먹을 수 있대요. 와, 연해. 작년에 이 참죽나무 순으로 고추장 장아찌 담갔었거든요. 근데 그게 돼지고기 구울 때 먹어보니까 진짜 다른 반찬이 필요 없었어요. 너무 맛있었거든요. 근데 생쌈도 끝내주네요. 와. 대박. 너무 맛있어. 와, 진짜 생각 같아서는 지금 나물 다 집어넣고 밥 비비고 싶은데 이미 먹은 양이 많아요. 아, 더 먹으면 안 되죠. 이 4월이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 나물이 너무 풍성하니까. 들나물도 풍성하고 심은 나물들도 산야초들이 다 풍성하잖아요. 아, 너무 좋아. 4월이 최고예요. 4월이. 오늘 반찬이 5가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나물로. 너무 뿌듯해요. 가족들이 맛있다고 잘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